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둠 속을 걷는 빛을 모르는 사람이라도 주님의 이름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의지하여라. 이사야 50장 10절 말씀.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 1서 2장 8절 말씀. 하나님의 빛이시며 복되신 예수님, 주님 앞에서는 우리 인생길의 발걸음을 불확실하게 만드는 어둠이 사라지나이다. 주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주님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소서. 요한 리스트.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